띄워주세요, 이제. 네. 이제 보도록 할게요. 저희가 제일 먼저 말하고 싶은 거는 경찰사관학교의 모집 개요. 그 다음에 이제 되게 중요한 게 올해 이제 뭐가 바뀌는가, 이런 것들을 좀 알아야겠죠. 일단 제가 맨날 이제 보여드리는 건데 항상 그래서 이제 특히 이제 학부모님들께서 이 영상을 보실 때 생각을 해주실 게 뭐냐면 경찰대 사관학교 입시는 좀 다르잖아요. 그 흐름을 좀 봐주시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일단은 1차 시험에 꼭 붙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죠? 홍창호 선생님?
네, 맞습니다.
네. 1차 시험에 합격을 하지 못하면 아무것도 없어요. nothing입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그건 1차 시험이라고 봐야겠죠. 그래서 국어, 영어, 수학, 사관학교, 경찰대, 자체시험. 여기에 합격을 해줘야 2차 시험을 볼 응시할 기회가 생긴다. 이게 경찰사관 입시에서는 가장 중요한 거죠. 두 번째로 2차 시험을 1차를 합격하면 이제 2차를 봅니다. 2차 시험이 중요하죠, 이상현 선생님.
그렇죠. 2차 시험도 네, 상당히 이제 1차 시험이 끝나고 나서 학생들이 2차 시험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2차 시험이 뭐 마지막으로 이제 합격과 불합격을 나눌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시험이 될 수 있겠죠.
네. 그리고 이제 경찰대 사관학교 입시의 가장 큰 색깔은 2차 시험에 있겠죠. 그래서 특히 사관학교 같은 경우는 역사 쪽이나 안보 쪽에 대한 질문들까지 대비를 해줘야 한다는 게 좀 차이점이 있다. 그 다음 체력시험. 이따가 말씀을 드리겠지만 내년에 사관학교 경찰대 체력 검정이 굉장히 많이 바뀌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포인트를 우리가 잘 알고 있어야 한다. 이렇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사관학교는 1차 시험, 2차 시험을 보고 나서 수능을 보지 않고 합격을 결정 짓는 우선 선발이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이거는 수능을 안 봐도 돼요. 우선 선발로 합격을 하면 수능을 안 봐도 됩니다. 합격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우선 선발에서 떨어졌다. 나 1차 시험 합격하고 2차 시험도 봤어요. 근데 우선 선발로는 안 뽑혔어. 그러면 이제 종합 선발로 가잖아요. 이건 아무래도 수능이겠죠.
그렇죠. 수능이 가장 많은 퍼센테이지 차지할 수 있겠죠.
네. 그래서 경찰대는 우선 선발만 없애면 돼요. 그래서 경찰대는 1차 시험 합격하고 2차 보고 수능 봐서 이 세 가지의 내신 요거까지 다 합산을 해가지고 합격자를 최종 선발하는 게 경찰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항상 입시의 플로우는 잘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한다. 요거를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모집 인원입니다. 간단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아시다시피 경찰대는 50명을 뽑았고요. 올해 같은 경우에 육군사관학교 330명, 해군사관학교 170명, 공군사관학교 235명, 그 다음 국간사가 90명을 선발을 했습니다. 뭐 인원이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은데요. 사실 이제 이 표를 보시면서 이제 이 정도 뽑는구나 감만 잡으시면 되고요. 바뀌는 게 중요하죠. 일단 육군사관학교는 문과 비중을 낮춥니다. 이번에 50%에서 45%로. 인원으로 따지면 몇 명이 안 되지만 흐름이라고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이과를 좀 더 많이 뽑으려고 합니다. 군에서. 아무래도 이거 병력 감소 뭐 이런 거랑 좀 관련이 있죠.
네, 맞습니다.
네, 어떻게 맞죠?
네.
병력 감소보다는 실제 이게 사관학교를 입교한 이제 학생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이게 사관학교가 무기를 다루는 곳이잖아요. 그러니까 무기를 다루는 곳이어서 문과로 들어온 학생들도 대학 미적분학이랑 대학 물리학 이런 걸 다 배우거든요. 그러니까 결론은 사관학교에서도 이과 자원들이 조금 더 따라가기가 좋고 조금 더 이제 가르치기가 좋다라고 판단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공사는 이미 늘린 상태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육사가 이번에 늘어나는 거죠.
네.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어쨌든 이과 비중 자체가 문과가 제일 높았던 게 육사거든요. 근데 이 육사가 이과 비중을 늘리는 건 병력 감소와 밀접하게 관련이 됩니다. 일반 보병이 줄어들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우리가 정말 땅깨라고 말하는 육군 보병, 이게 줄어들면 기계화 보병, 그다음 기갑 이런 쪽 병과들이 확대가 될 수밖에 없고, 그래야 전투력을 보존할 수 있겠죠. 병력이 줄어도. 그쪽에서 이과 수요가 늘었다, 아니면 현장의 어떤 요청이 좀 반영됐다, 이런 흐름으로 보시면 맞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육군사관학교의 경우에 남생도를 2명을 더 뽑습니다. 28학년도까지. 그래서 앞으로 4년 동안, 5년이네요. 4, 5, 6, 7, 8. 5년 동안 2명씩 10명을 늘려요. 줄여요. 남학생을. 여학생을 늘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여학생들이 조금씩이나마 이제 들어가기 좀 편해지고, 아마 이게 전반적인 흐름으로 봐야겠죠, 이상희 선생님.
그렇죠. 이제 이렇게 되다가는 나중에 가면 이 경계도 없어지는 상황이 올 수도 있지 않을까.
아, 경찰대처럼요.
아예, 네, 아예 경찰대처럼 그런 생각도 해보긴 하는데, 네.
아, 예. 네, 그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중요한 건 저도 문과 출신인데 문과가 점점 점점 저도 문과 출신인데 문과가 점점 점점 설 자리가 줄어드네요.
형은 이걸 들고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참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이분도 문과입니다. 저만 이과입니다.
그래서, 예, 뭐, 저 국어국문학과입니다.
<laughs>
네. 그렇죠. 자, 그럼 다음을 볼까요? 아까 이제 우리가 흔히 착각을 많이 하는 게 1차 시험에 합격을 하는 거, 그 인원이 얼마나 되는가에 대해서 좀 정확히 볼 필요가 있죠. 우리가 예를 들어서 육군사관학교가, 경찰대로 볼까요? 계산하기 쉽게. 경찰대가 50명이 정원이잖아요.
네.
근데 우리가 1차 시험은 6배수를 뽑잖아요.
네.
그럼 몇 명이 합격하는 겁니까, 수학 선생님?
5, 6, 30, 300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실제로 1차 시험 합격자는 300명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100대 1이다, 90대 1이다 그러잖아요. 그럼 실제 1차 시험 경쟁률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90대 1로 가정했을 때.
90대 1이라고 친다면 원래 그러니까는 50명을 뽑는 거에 비율 가지고 이제 95, 45, 4,500명이 온 거죠. 근데 실제 300명으로 계산을 하게 되면 뭐 9대 1 정도밖에 안 되는 거죠.
네.
뭐. 네, 15대 1 맞아요.
15대 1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15대 1. 네, 40, 네.
아니, 국어 선생님보다 계산을 못하시면 어떻게 합니까?
네. <laughs> 네, 15대 1, 4,500. 죄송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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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육군사관학교는 남학생 5배수, 여학생 8배수를 선발해서 총 1770명을 1차에 합격을 시켜요. 그러니까 우리가 겉으로 발표하는 경쟁률만 보면 안 되겠네요. 실제로 1차 시험은 그 정도 높은 관문은 아니라는 거죠. 그거를 염두에 두시면 좋겠습니다. 이게 사관학교들 같은 경우는 한 5대1 정도를 뚫어내는 거예요. 1차 시험이. 그러니까 너무 막 부담을 가질 필요는 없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해군사관학교 남자 4배수, 여자 8배수. 공사는 아무래도 이제 이과가 배수가 많죠, 지금. 이 공사 특징이.
네.
그래서 공군사관학교가 문이과 컷이 그래서 가장 균등한 학교다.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그다음 국간사 역시 남자 인문 4배수, 자연 8배수 이렇게 해서 총 380명을 1차 시험에 합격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페이지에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막 사관학교 경쟁률 막 20몇 대 1이다. 실제로는 아니, 1차 시험만 놓고 보면 그건 아니라는 거죠. 그런 걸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차피 1차를 붙었다고 다 2차 보고 수능 보는 거 아니잖아요. 포기들을 많이 하니까 이런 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실질 경쟁률입니다. 1차 시험의 실질 경쟁률은 경찰대가 14.5대 1, 15대 1이라고 아까 말씀을 대충 드렸죠. 그다음 육군사관학교가 4.6대 1, 해군 4.6대 1, 공군 3.7대 1, 국간사 6대 1 정도의 비율을 기록을 합니다. 그러니까 1차 시험에서 너무 쫄 필요 없어요. 20대 1 아닙니다. 그거는 최종까지 갔을 때 얘기고, 1차 시험은 한 사관학교 기준 한 4에서 6대 1 정도 뚫어내면 되고, 경찰대는 한 15대 1 정도 뚫어낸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네요. 자, 커트라인입니다. 요거는 아무 데서나 잘 보실 수 없는 데이터예요, 사실. 그래서 이게 실제 거의 맞을 거예요. 저희가 추가 합격까지 좀 최대한 추적을 해가지고 기록을 한 거라 거의 맞을 겁니다. 일단 해군사관학교 어떻습니까?
해군사관학교 같은 경우는 뭐 확실히 네, 남자에서 문과가 성적이 좀 낮게 나왔죠. 그러니까 아까 국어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여기는 배수가 똑같거든요.
아, 예.
그러니까 똑같다 보니까 실제 이과 친구들이 조금 더 우수한 학생들이 더 많이 오게 되는 거라서 컷이 좀 더 높게 형성되는 경향들이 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이과 인원을 늘리는 게 저 컷하고도 관련이 있을 거예요, 분명히.
네,
계속 사관학교는 계속 그랬잖아요. 그죠?
그렇죠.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과를 좀 늘려서 이 컷을 좀 균등하게 가져가려 할 것 같아요. 육군사관학교도 마찬가지죠.
네.
근데 이제 또 여학생 같은 경우에 컷이 좀 벌어졌다는 게 특징이고요. 그다음 공군사관학교도 똑같습니다. 문과 컷이 더 낮죠. 그 다음에 여자도 마찬가지고. 이러다 보니까 문과를 줄이려고 하는 거죠. 컷도 좀 올릴 겸. 그다음 국간사 같은 경우도 똑같은 현상을 엿보실 수가 있고요. 경찰대학교는 작년에 1차 시험 컷이 220점, 추합까지 하면은 한 217, 218 여기까지 합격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정도가 작년 1차 시험 커트라인입니다. 근데 유념하실 게 매년 난이도가 달라요. 작년에는 어려운 편이었거든요. 과목별로. 그거를 또 경찰대 수학이 어렵지 않습니까, 작년?
작년에 경찰대는, 그러니까 이게 교과과정이 개편된 이후에 수원수투만 경찰대는 시험을 보거든요. 이따 설명을 드리겠지만. 근데 그때 시험의 난이도는 비슷했습니다. 그러니까 작년, 그러니까 올해 2023학년도랑 2022학년도의 난이도는 비슷했는데, 그 비슷했다는 게 쉬웠다는 게 아니라 그냥 똑같이 어렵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네.
네, 영어는 어땠습니까, 경찰대?
영어는 경찰대가 난이도 같은 경우는 올해가 좀 주목할 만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경찰대 난이도가 예전에 비해서 많이 떨어졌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현실적인 반영이 됐다라고 보는 게 맞겠죠.
음,
그러니까 재작년까지는 문제를 보면 아, 애들이 진짜 영어 공부를 경찰대 준비하기가 진짜 힘들다라는 것들이었는데, 그러니까 올해죠. 그러니까 올해 시험을 보고 나서는 제가 문제를 풀어보면서도 아니면 학생들이 와서 얘기했던 것들을 들어보면, 이제 할만할 것 같아요. 라는 그런 얘기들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아, 진짜 현실 그런 반영들이 되게 많이 됐다. 특히 올해 그 부분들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자, 이제 1차 시험에 합격하고 우선 선발, 또 종합 선발, 이쪽도 경쟁률이 있겠죠. 그래서 보시면은 우선 선발 같은 경우는 경쟁률이 한 4에서 5대1 정도, 요 정도의 경쟁률을 보이고요. 경찰대는 종합 선발까지 갔을 때 3대1, 나머지 학교는 종합 선발에서 한 3에서 4대1 요 정도의 경쟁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관학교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일단 1000명이 지원했다. 그러면은 한 2, 300명 정도가 1차 시험에 합격. 또 여기서 우선 선발로 합격을 하는 친구들이 뭐 한 60, 70명. 그 다음 나머지 한 30명을 종합 선발로. 이제 거기서 각각 경쟁률이 있는 거죠. 그래서 그걸 대략적으로 한 이 정도의 흐름이구나. 이 정도만 생각하시면 돼요. 어차피 우리가 입시 전문가가, 여러분이 입시 전문가가 되실 거 아니니까, 아, 내가 이런 걸 뚫어야 되는구나. 이 정도만 정확하게 숙지하시면 되겠습니다.